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녹화할 영상은 사실 저희 마누라, 그러니까 코린이도 아니고 코생아들을 위한 영상이에요. 저희 와이프가 주위에서 비트코인으로 누가 돈을 벌었다더라, 뭐 1억을 벌었다더라, 2억을 벌었다더라, 뭐 200만 원으로 2천만 원을 벌었다더라, 이런 얘기들을 요즘에 자주 듣고 있나 봐요. 그러니까 자기도 한번 비트코인을 해볼까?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비트코인 하는 법을 알려달라고. 그래서 알려주려고 하다가 그냥 영상을 찍어서 보라고 하는 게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여기저기서 비트코인 한다고 난리인 거 보니까 버블이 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 근래에 주변에서 저한테도 비트코인 알려달라고 하는 얘기들이 이렇게 많이 들리는지. 어쨌든 자, 여러분 코생아분들, 코생아 뭐냐? 비트코인 신생아입니다. 신생아. 자, 업비트 까세요. 왜 이래? 업비트 까시는 법은 아시겠죠? 어플 까는 법은 이거 모를 일 없겠지. 업비트 깔면은 들어가죠. 그리고 업비트를 하시려면 K뱅크를 개설을 해야 돼요. K뱅크는 이제 비대면을 가능하시니까 그냥 하시면 되시고, 그 정도는 아시겠지. 자, K뱅크에 돈을 입금을 했다. 그러면은 K뱅크에 뭐 5만원 입금시켜 놓고 그 5만원을 업비트로 가져오셔야 됩니다. 업비트 입금을 해야 돼요. 그러면 여기 원화에 들어가서 입금을 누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5만원 쓰시고 입금 신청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돼요. 반대로 업비트에 있는 돈을 빼 나가려면 출금하기 누르시면 되고, 요 정도는 뭐 다 아시겠지 뭐. 자, 이렇게 돈이 마련이 됐다 하면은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여러분? 먹음직스러운 종목들을 골라서 조심히 잘 골라가지고 신중하게 고르셔서 투자를 하시면 되시는데, 투자를 하실 때 뭐 아무것도 모르고 하시면 안 되잖아요. 근데 기본적인 방법을 알고 계셔야 되니까. 자, 여기에 거래소, 코인 정보, 투자 내 입출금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주로 저희가 쓰는 거는 거래소, 그 다음에 코인 정보, 요 정도 봅니다. 투자 내역도 자주 봐요. 저는 전체적인 내 포트폴리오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자, 코인 정보에서는 일단 종목을 보기 전에 이런 것도 종종 체크를 해 주시면은 나쁘지 않아요. 자, 여기 마켓 인덱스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그러니까 전체적 시장 동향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냥 코스피라고 생각을 하세요. 코스피. 비트코인의 시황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요거 알트코인 index라고 요거는 당연히 비트코인 제외를 한 알트코인들의 시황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요거는 상승률 상위 코인, 요게 상위 순위 안에 들어와 있다고 해서 이런 것들을 혹시나 매수를 하시면 안 되세요. 이런 거 매수했다가 골로 가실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코생아 분들. 그 다음에 BTC. BTC는 이제 BTC 마켓이라고 따로 있습니다. 그거 다시 한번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요거는 당연히 원화 마켓이겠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시총이 쭈루룩 나와요. 이 <laughs> 가상화폐 시장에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누가 1등이고 누가 2등인지, 당연히 비트코인, 그 다음에 alt들의 대장, 이더리움, 폴카닷, 에이다 이런 순으로 있네요. 메이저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코인 뉴스도 종종 보시고, 요거 디지털 자산 보고서도 가끔 보세요. 되게 심플하게 잘 나와 있어요. 요것도 보시면은 테조스 한번 보시면은 이 테조스가 뭐 하는 회사인지 무슨 코인인지 간단하게 보실 수 있어요. 이런 것도 보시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십니다. 요 정도. 그리고 저는 뭐 요런 뉴스들 잘 안 봐요. 잘 호재든 악재든 투자를 할 때는 잘 안 보는 편입니다. 참고는 하지만, 자, 아까 여기 BTC 체결량 순위가 있죠. 요게 이 BTC입니다. 일단 이 KRW는 당연히 원화이고 BTC는 그냥 BTC예요. 비트코인. KRW는 우리나라 돈. 자, 여기서는 원화 거래소에서는 저희 한국 돈을, 우리나라 돈을 입금을 시켜야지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고, 이 BTC 마켓에서는 우리나라 돈으로 살 수는 없어요. 이거를 사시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비트코인이 있어야 돼요. 이 BTC, 이 비트코인이죠. 이 BTC를 매수를 해야지, 이게 있어야지 요 BTC 마켓에서 요거를 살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외국 가서, 미국 가서 뭐 콜라 한 잔 사 먹을 수 있을까요? 달러로 환전해야지 사 먹을 수 있잖아요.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BTC가 지금 시총 1위기도 하고 기준이 되는 지금 기축 통화가 됐어요. 그래서 BTC 마켓도 생긴 거고, USDT는 당연히 달러가 있어야겠죠? 모르겠어요. 이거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그러면 BTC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원화 거래소에서 KRW 여기서 그냥 거래하시면 되십니다. 이거 다른 거 아니에요. 이거 이더리움이 이 KRW 원화에서 이더리움이 틀린 게 아닙니다. 똑같은 거예요. 통화에 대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차트 그림이 조금 다를 뿐이지만 똑같은 코인입니다. 그냥 이 KRW에서 사세요. 코생아 분들은. 자, 그러면은 한글명 다 알겠지. 현재가도 알겠지. 전일 대비는 전날 대비해서 몇 프로가 올랐느냐. 거래대금은 얼마나 많은 돈들이 왔다 갔다 했냐. 전체적인 매매 값을 나타난 거예요. 여러분, 제가 너무 이렇게 이런 것까지 말씀드린 이유는 저희 마누라를 위해서, 마누라가 <laughs> 5만 원으로 50만 원을 벌고 싶다고 하니까 제가 좀 디테일하게 사소한 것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매매를 하는 법을 아셔야 되잖아요. 일단 가스를 한번 봐보자고요. 주문, 호가, 차트, 시세, 정보가 있는데 저는 보통 요거, 요거, 요거 이 세 개를 많이 봅니다. 주문에서는 그냥 주문 잘 안 봐요. 호가창을 보지. 이 호가창이 뭐냐? 이 현재 가격, 이 가격이 지금의 호가예요. 현재 호가, 그 다음 호가, 그 다음 호가, 그 다음 호가. 그래서 사람들이 살 때, 아, 두 호가 밑에서 살걸, 아, 3호가 위에서 팔걸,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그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거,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현재 가격이 얼마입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보면은 현재 가격은 19,200원이겠죠? 요거 지금의 현재 가격이에요. 요거를 만약에 매수를 한다 하면은 차트에서도 하는 방법이 있긴 하지만 저는 여기서 그냥 바로바로 들어갈 때도 있어요. 이렇게 급하면. 근데 초보분들은 주문으로 가셔가지고 현재 가격 찍으면은 이렇게 뒤에 옆에 여기 보이시죠? 왔다 갔다 합니다. 지정가가 이런 식으로. 그러면 현재가 누르고 여기서 뭐 내 현금의 얼마, 내 현금의 뭐 50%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이 총액을 눌러가지고 뭐 50만원 뭐 이런 식 이렇게 누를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누를 수도 있는 거고, 방법들은 많습니다. 그리고 호가를 이렇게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로 해가지고 바꿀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한 호가가 10원 단위네요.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 거래 내역 이거 봐볼까요? 자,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지금 19,190원인데 나는 밑에서 이렇게 사겠다. 이거 매수 걸면은 사질까요? 안 사질까요? 지금 현재 가격이 19,170원인데 당연히 이거 안 사집니다. 이거 매수하면은.
자, 사진 게 아니에요. 이거 눌렀다고 해서 사진 게 아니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그대로 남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사진 게 아니에요. 요 가격이, 현재 가격이 이 19,020원까지 떨어져야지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그러면은
이하진이가 문안 인사드려요. 잊지 말자. 나는 어머니의 자부심이다. 미생에서 대사입니다. 즐거운 오후 보내세요.
아, 진이가 명언 한마디 남겨주고, 자, 요거를 취소를 하고 싶다. 이거 누르고 취소하면 됩니다. 이거 정말 사고 싶다. 그냥 여기서 사시면 돼요. 요거 찍고 요거 찍고 그냥 바로 사버리시면 돼요. 그리고 시장가가 있는데 시장가로 사시게 되면은 어떻게 사시게 되냐. 지금 호가창을 보게 되면은 19,190원에 지금 1,000만 원인가요? 이거? 10,000원이야? 10,000원 남아있는 거야? 10,000원밖에 없고, 그 다음에 19,160원에는 1,400만 원인가요? 1,410만 원. 제가 이거를 돈으로 해놔가지고 수량으로 안 나오고 총액으로 나옵니다. 만약에 내가 시장가로 사게 된다, 그냥 지정가 없이 시장가로 사게 되면은 요렇게 사지게 돼요. 요렇게 호가에 따라, 호가 수량이 남은 거에 따라서 이것도 사주고 이것도 사주고 이것도 사주고 이것도 사주고 합니다. 팔 때도 마찬가지예요. 다양하게 팔아지고 다양하게 사지고 이렇게 됩니다. 그 차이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지정가로 해가지고 <clears throat> 많이 팔아요. 지정가를 걸어놓고 그 가격에만 팔아야지 제가 이득일 거 아니에요. 밑에 거까지 팔려지면은 손해 아닙니까? 한 틱이, 한 호가가. 자, 그 차이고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차트. 자, 이번에 차트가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 차트를 설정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요거 차트를 초기화 시킬게요. 초기화. 이게 지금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같이 보고 있는 차트 모양인데, 저는 이거 설정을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톱니바퀴를 누르게 되면은 지표라는 걸 설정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동평균선, 이 플러스는 이동 지표를 추가시키는 거고, 옆에 화살표는 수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저는 5일선, 주식할 때는 5일선을 했었는데 지금은 그냥 7일선으로 합니다. 그리고 11선을 없애요. 그 다음에 21선 놔두고 61선 놔두고 120선 놓고, 241선도 이 정도까지 놓습니다. 이 정도. 이동평균선은 이 정도. 요거를 왜 7일선을 바꾸냐? 주식은 5일인데 주식은 5일장, 그리고 비트코인은 7일 동안 하죠. 그래서 7일선으로 해놨어요. 단기적으로. 어떤 분은 이 황금 라인을 30일로 바꾸신 분들 계시는데 저는 20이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해놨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제가 여기서 추가하는 게 뭐냐? 지표 중에 뭐 RSI도 있겠고 MACD도 있겠고 이런 것도 있는데 일단 코생아 분들은 하지 마세요. 일단 요렇게만 보십시오. 요렇게 요 정도만 놓고 거래를 하시면 되십니다, 여러분. 그리고 위에 요거는 차트를 기간별로 나눠 놓은 거예요. 월봉 차트라고 하죠. 주봉 차트라고 하죠. 일봉 차트라고 하죠. 분봉에 가면은 240분봉, 그 다음에 1시간봉, 30분봉, 15분봉, 10분봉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저는 다양하게 봐요. 일단은 흐름은 월봉, 주봉으로 보고, 그 다음에 일봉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고, 그 다음에 흐름 4시간봉도 보고 다 봅니다. 저는 60분봉도 보고, 그 다음에 매매할 때 좀 매수 타점이나 이런 거 들어갈 때는 뭐 15분봉, 10분봉도 보고 들어가요. 뭐 단타 칠 때는 당연히 5분, 5분봉, 3분봉, 1분봉으로도 하기도 하는데 본인 성향에 맞게 하시다 보면은 나옵니다. 본인의 스타일이. 그리고 이 캔들을 보자고요. 이 캔들. 지금 월봉의 캔들을 보면은, 일봉 캔들을 볼게요. 일봉 캔들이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요거를 클릭을 해서 이렇게 보면은 캔들 갖다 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보이죠? 위에 시가 25,400원, 고가 26,990원, 저가 24,800원, 종가 26,120원 이렇게 돼 있는데, 종가는 캔들이 마무리가 된 가격 또는 현재 장중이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일봉 상태가 장중이라고 하면은 지금의 현재가는 26,110원, 26,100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이게 현재가입니다. 시가는 당연히 시작가, 고가는 당연히 높은 가, 저가는 낮은 가, 종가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래량은 이 캔들에서 매매를 얼마만큼 일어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오늘 하루의 거래량. 그리고 또 말을 해줄 게 뭐가 있나? 우리 와이프가 뭘 궁금해할까? 거래량. 이 거래량을 보게 되면은 이거 뭐냐? 자, 일봉을 봐볼게요.
파란색은 당연히 팔아치운 거고 빨간색은 산 거예요. 매수. 그 거래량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 거래량 얼마나 팔아 헤쳐먹은지 보여주는 겁니다. 요 파란색 장대 매도량은 요거는. 그리고 또 뭘 알려드려야 되나? 요거 있죠? 현재가, 전일 대비, 거래대금. 요것도 한 번씩 클릭하면은 이렇게 순위대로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띡띡. 저는 볼 때 거래대금을 높게도 볼 때도 있고, 또는 종목을 찾을 때 거래대금을 이렇게 낮게 해놓고 보기도 해요. 또는 전일 대비를 베스트로 말고 뒷순위로 나오게 이렇게 해놓기도 하고 봅니다. 예. 그리고 여기 만약 메타를 내가 골랐다. 위에 요거 별표 누르면은 관심코에 등록되잖아요. 그 내 관심 종목으로 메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워낙 종목이 지금 150개 넘게 있으니까 관심 있는 코인들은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되세요. 그리고 또 뭐 알려드릴 게 있나? 요 정도. 이 정도 있으면은 매매하실 수 있어요. 어렵지 않죠? 전혀. 아, 이거 헷갈릴 수도 있겠다. 이거 월봉, 주봉, 일봉은 뭐냐면은, 월봉은 이 캔들의, 이 종목의 전체적인 흐름을 보는 거예요. 몇 년 동안 이렇게 흘러왔는지 흐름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지를 예상을 하게끔 도와주는 큰 나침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봉 또한 마찬가지. 주봉 또한 마찬가지예요. 일봉 또한 큰 흐름을 볼 수 있는데 조금 짧게 해서 단기적인 흐름을 볼 수가 있어요. 아, 오늘은 음봉, 장중 음봉이구나. 꼬리가 조금 길구나. 여기 5일선, 7일선 단기 이평선을 터치를 하고 올라가고 있구나. 오늘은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고, 조금 더 자세히 4시간 봉을 보게 되면은, 아, 오늘 이렇게, 30일 날에 이렇게 슈팅이 이렇게 있었는데 상승 후 조정을 받고 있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오늘 장중의 흐름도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고, 여기서부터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 친절하게 선을 그어놨잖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가 지금 오늘의 캔들이에요. 오늘의 캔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면은 십자 갖다 놓으면은 이렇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선에 갖다 놓으면은 3월 3일 23시, 그 다음 이때부터 자동부터 하니까 이렇게 쭈루루루룩 지금의 캔들이고, 어려운 거 없죠? 어려운 거 없으시죠, 여러분? 고생한 분들 정말 처음 진입하시는 분들은 공부 열심히 열심히 부단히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매수 버튼, 매도 버튼 많이 눌러보세요. 매수 버튼, 매도 버튼 많이 눌러보시고, 대신에 뭐 큰 금액으로 눌러보라는 게 아니라 한번 이 지정가에 1,000원도 사봤다, 10,000원도 사봤다, 이런 식으로 하라는 얘기예요. 주변에 옆에서 바로 알려줄 사람이 없다고 하면은 그런 식이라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조금 매수 매도 버튼이 좀 익숙해졌다 하면은 그때부터 차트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당연히 병행하셔야겠지. 그때부터가 아니라 차트 공부를 하면서 하셔야겠죠. 매수 매도 버튼도 함부로 누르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이평선 보시면 됩니다. 이 지지와 저항을 보셔야 되거든요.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간단하게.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지지와 저항이 뭐냐? 지지와 저항이 뭐냐면은 요런 식으로, 자, 요거를 아셔야 돼요. 코생아 분들은 주가가 상승을 하면은 요렇게 끝까지 가는 경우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무조건 없어요. 그리고 하락 또한 무조건 없습니다. 이게 주가는 생물과 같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정말 그래요, 여러분. 자, 상승이 있으면은 하락이 있고 횡보가 있고, 상승이 있고 하락이 있고 횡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통 흘러가요. 여기서 지지와 저항을 찾아야 되는데, 지지와 저항이 어디냐? 이게 현재죠. 현재. 여기가 저항이 되는 거예요. 올라가서 맞고 저항을 맞으면은 떨어집니다. 그리고 횡보를 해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여기를 뚫으려고, 저항을 뚫으려고 노력을 하겠죠? 그러면은 뚫었다고 하면은 저항 돌파가 일어나면서 그 위에 또 저항을 맞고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저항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밑에는 지지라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지라인. 떨어질 경우에는 이게 또 무작정적인 하락은 없잖아요. 어디까지 떨어질까? 여기까지 떨어지겠죠. 여기가 지지라인이니까. 그러면 하락하고 이런 식으로 또 떨어진다. 여기를 지켜주지 못했다 하면은 떨어지고, 여기서 횡보, 여기가 지지라인이니까 이런 식으로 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차트를 한번 봐드릴까요? 차트로 한번 봐드릴게요. 엔도를 한번 볼까요?
자, 엔도르를 보게 되면은 얘가 무작정 상승은 없죠. 이렇게 보면은. 근데 이렇게 보면은 훨씬 더 자세히 보이고, 펌핑 난 거 빼고. 자, 다지기, 상승, 하락, 횡보, 상승, 약, 하락, 단기적인 횡보, 상승 쭉쭉쭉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저항 라인이 어떻게 되냐. 일봉 상태에서는 볼 수가 없잖아요. 일단은 한번 봐보는 거예요. 87원 부근, 82원 부근, 여기 요거 82원 부근의 저항 라인은 어딜까 한번 봐볼게요. 여기네요. 지금 여기가 지금 다 저항 라인이에요. 자, 저항 라인인데 지금 엔도르 같은 경우에 요거를 다 뚫어줬고 신고점을 터치를 했고 신고가가 나오기 일보 직전인, 나온 상태의 종목이고 그 위로 바라볼 수 있는 기대감을 갖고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그래서 저는 코린이 분들한테, 코생아 분들한테는 이런 코인을 사지 말라고 조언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12ships 한번 볼까요? 12ships 월봉을 봤을 때 저항 라인이 여기가 되는 거예요. 자, 주봉으로 봤을 때도 똑같이 여기가 되는 거고, 자, 그럼 지금 현재가가 16.5원인데 그 다음에 저항 라인이 어딘가요, 여러분? 어디예요? 자, 선을 그어보자고요. 여기 이쯤이 될 수 있죠? 이쯤 또는 요쯤 26.28원이 지금의 얘의 1차 목표가입니다. 26.28 부근이 저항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뚫는 게 1차적인 목표. 여기가 뚫리면은 그 다음 예측을 할 수가 있죠. 이쯤 39원, 39.6원 부분을 예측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를 예측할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부터는 얕은 이제 저항대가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쭉쭉쭉쭉쭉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저는 코린이 분들한테 이런 코인들을 사라고 하고 싶어요. 아, 이게 코생아 분들한테 도움이 됐나 모르겠네. 일단 끝!